촬영하고 싶은데.
어? 알았어. 자, 여기 지금 어디, 어디지요? 우리 뭘 사러 가나요?
고디바요.
고디바요?
네.
고디바 초콜릿.
근데? 응?
친구들, 친구들 선물 사러 가나요?
네.
친구들 선물 뭐 살 건가요?
몰라요.
몰라요?
제가 친구들 선물 많이 줬어요. 과자도 사주고, 붕어빵도 사주고.
과자도 사주고 붕어빵도 사준다고요? 자, 건너자.
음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안녕.
어허.
연세보다 더 심해. 거의 한 사만 팔천 원짜리.
안녕.